안녕하세요. 세상신나입니다. 이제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 생장으로 가는 기차를 타러 가볼 겁니다. 가시죠. 아침이 지금 십구 도인데 정말 딱 좋아요. 바람도 온도도 하늘도 또 뭐 있지? 여기 빵 냄새가 안 나네. 배고프다. 어제 저녁을 안 먹었더니. 여기 빵집 문 열었나 보다.
빵집이야?
빵집이랑 커피도 팔 것 같아. 저희 가방입니다. 너무 귀엽죠? 까치면에서 받은 스카프인데 한국적인 느낌도 있고 색깔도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이쁘더라고요. 저희는 역을 가기 전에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하겠습니다. 저희는 아침을 잘 먹고 이제 기차 시간이 좀 남아서 역에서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까지 있는데 안 들려? 여덟 시 오십이 분. 아, 찍어.
알겠어.
얼굴 생장? 생장.
Hi.
그지? 오케이. 멋진 마을 바욘을 떠납니다. 생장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 생장에 도착을 해서 순례자여권 받고 숙소 구하고 점심 먹고 좀 쉬었다가 점심 먹기 전에는 숙소를 못 구할 것 같고 자리 찜 해놓고 점심 먹으러 갔다가 점심 먹고 체크인하고 저희 세계여행에 필요한 짐들을 산티아고로 보내야 되는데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조정, 조정하는 사람들도 보이고 멋있다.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순례길이 시작이 됩니다.
드디어 생장 입성. 두두.
드르.
<laughs> 이 또 생장은 여보 느낌이 좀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 주인이 느끼는 게 좀 뭔가 진짜 산티아고의 시작이구나라는 느낌 때문에 아, 좀 남달라.
어.
또 바연하고 또 달라.
알았어?
이제 아직 표현하는 법을 더 배워야 되겠지만 나는 달라요.
어. 잘 자고 왔어?
<laughs> 어, 잘 잤어.
<laughs>
생장입니다, 여러분. 이거 되게 뭔가 상징적인데 멋있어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지금 생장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생장 사무실은 세 시에 오픈하나요?
아니, 열두 시까지는 해요, 오전에.
아, 오전.
오전에 열두 시까지 하고, 전 처음이라서 잘 모르겠지만, 오전보다는 오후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아서 점심시간 이후에 많이 밀리지, 지금은 안 밀릴 것 같아요.
아, 날씨가 바람이 좀 불고 흐린데 바람이 차지는 않아요. 그래서 역시 걷기 좋은 날씨입니다.
블로그가 길을 잘 모르겠으면 사람들을 따라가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없어.
응, 사람이 없어.
다 갔어 이미.
어. 아.
지금 이제 생장 사무실 도착을 했고, 아, 역시 저희가 꼴등으로 왔습니다. 지금 저희 뒤에는 사람이 없고, 이제 앞에 사람들 순례자여권 받고 설명 듣고 오십오 번 알베르게, 알베르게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저 검은색 캐리어가 되게 무거워서 한 이십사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순례자 여권을 아,
십사 킬로그램, 십사 킬로그램. 되겠어? 어? 십사 킬로그램 안 돼.
In the municipal, forty-five, and you come back.
오케이.
Hi. 어?
여기는 이미 방이 없대요.
두 시 반, 십삼 유로. 지금 이제 저희는 오십오 번 알베르그에다가 가방 놓고 나왔고, 여기서 짐 재봤는데 <laughs> 메리랑 저랑 같이 십사 킬로그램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무거워서 도저히 안 돼, 도저히 안 되고, 제가 max 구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여보는 칠 킬로그램. 너무 많아.
여기도 이름 써줄까? 여기.
You start to go in this is this road seven hours more or less.
아, seven hours. 오케이. 오케이.
음.
Boy.
<laughs> Merci.
Bye.
Merci beaucoup.
지금 저희는 오십오 번 알베르게에다가 짐 놓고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나왔는데 아직 오픈을 많이 안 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어두우니까 뭐 일로 직진하라고 했거든? 굉장히 뭐 맛있는 냄새 나는데? 그지?
맛있는 냄새 나.
그지? 그지? 맛있는 냄새 난다.
냄새 봐라.
어디 사 점 칠짜리가 있는데? 여기 사 점 칠짜리 식당이 있거든요? 한번 볼게요. 안 열지 않았어요, 뭐? 한번 메인 광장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이쁘다.
여기서 먹자. 여기 맛있다는데? 지금 열한 시인데 점심은 대부분 다 열두 시에 된다 그래가지고 좀 돌아다니다가 마을 구경 좀 하다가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더운 거면 여보, 그지? 거의 뭐 엄청 덥다는 거 아니야.
어.
일교차가 심해서, 아, 저기까지, 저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생장 시내 와서 여기 다 보인다.
올라가 볼까?
지금 에너지가 없는 거야.
어, 지금 에너지가 없지. 이따가.
이거 하나 나눠 먹으면 돼.
저희 생장에서의 첫 식사입니다. 스파게티 하나, 피자 하나 시켰는데 양이 너무 많네요. 배고픈 메리를 한번 믿어보는 수밖에. 피자도 진짜 맛있습니다. 순례길에서 첫 피자가 이렇게 성공적일 일이야. 그지? 진짜 맛있습니다. 양도 푸짐하고 맛있습니다.
피자 뭐 시킨 거야?
피자는 벨라. 어. 어, 지금 잘 있어. 딱 꼭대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 유명한 여기가 오십오 번 알베르게.
너무 예뻐.
어. 야, 성곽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내가 슥 저기 오나 안 오나 확인하는 거지, 이렇게. 민들레 아니야?
근데 이거 이런 게 되지 않을까?
그러게.
어.
일로 넘어가는 거. 어, 일로 일로 간다는 거지.
아.
우리가 지금 여기잖아. 이렇게 아침 나와가지고 저기 나와 있는 길이 나폴레옹 길이란데. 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고. 이렇게.
저희는 오십오 번 알베르게에 왔고요. 보통 이제 도미토리 형식인데 독방이 있었나 봐요. 저희가 두 번째였는데 그래서 앞에 분들한테 어, 너네 독방 쓸래? 물어봤는데 그분들이 도미토리 하겠다고 한 거예요. 다음 우리 차례였는데 크리스가 어, 독방은 얼만데? 이렇게 물어봤는데
도미토리 쓰는 거는 일 인당 십삼 유로. 그리고 이 private한 이 룸을 쓰는 데는 일 인당 십오 유로.
음,
방 하나에 삼십 유로.
저희 창밖 풍경을 보여드릴까요? 창밖 풍경이 되게 좋다. 저희는 동키로 짐을 보내야 돼서 지금 짐을 맡기러 왔고요. 산티아고까지 가는데?
응.
Is on your bag for to tomorrow morning. Huh? Okay?
Okay, I see.
Yeah?
Yeah.
Okay.
And she's my wife.
Oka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Hello.
Hi.
어디 가지?
친절하다.
어, 되게 친절해. 네, 네, nice.
저희 일하시는 분이 굉장히 친절하네요.
아, 첫 따로 해가지고, 어, 잘해줬어.
잘해줬어? 음, 그러면 그 어디까지 알베르게 내일이?
자. 아, 방 없다 그러니까 론세스바예스 딱 들어가면 처음에 그 십삼 번 알베르게 있거든?
어.
거기 리셉션에 맡겨놓을 테니까 거기에 찾으래.
아, 그래. 방 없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하, 하기 때문에 거길 알려주는 거구나.
어, 어. 근데 대신 그게 뭐가 장점이냐면 무조건 그 론세스바예스까지 가, 간다는 얘기지.
응. 그치. 일곱 시간 걸어야 된다는 거잖아.
어, 근데 아침에 저, 우리 짐은 여기에다 놓는 게 아니라 우리 오십오 번 알베르게 그 리셉션 아까 우리 돈 낸 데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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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앞에다가 가방 놓고 가면 된대.
아.
여덟 시 전에 놓고만 가면 된대.
오케이. 여기가 저희 방이에요.
어, 여기가 저희 방입니다. 지금 이미 방이 끝났습니다. 풀 찾고 사적인 방.
응.
잠시만요. 보시면
저희는 지금 물을 사러 까르푸에 가고 있습니다. 일 점 사요?
되게 싸다. 이따가 밥 먹고?
좋아. 여보랑 딸기를 사보다니. 저희는 저녁은 마트에서 구매한 걸로 잘 먹었고요. 오늘도 산티아고 순례길 가기 전에 여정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Buen camino. 아, buen camino. <laughs> 내가 buen camino를 하다니. Buen camino.